네, 안녕하세요. 조재호 반려견 행동교정 전문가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강아지 분리불안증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clears throat> 분리불안증은 어떤 거냐면은 보호자님하고의 불안정 애착관계, 그러니까 안정적인 애착관계가 아니라 뭐 집착으로 발전을 해서 혼자 두는 거에 대해서 강아지가 혼자 있을 때 상당히 불안한 감정을 가지고 뭐 긴장하고 흥분도가 높아지고 막 초조해하면 마음 심리적으로 어, 강-, 상당히 행동이 좀 불안정한 행동을 보이는 거거든요. 뭐 예를 들면은 짖는다든지, 분리불안증 증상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짖는다든지, 뭐 말이 낑낑거리는다든지, 그리고 혼자 있을 때 뭐 강아지가 편안하게 잠을 자지 못하고 계속 왔다 갔다 한다든지, 똥오줌을 실수해 놓는다든지, 분리불안증이 있는 애들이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행동이 뭐 짖음도 있겠지만 대소변 실수가 제일 잦아요. 현관 앞에다가 오줌을 싸놓음으로써 그 냄새를 맡고 보호자님을 부르는 행동일 수도 있고요. 음. 그리고 보호자님의 침대나 이불, 소파 같은 곳에다가 대소변을 싸놓음으로써 빨리 돌아오라라는 신호를 보내는 거고요. 일단 분리불안증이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어, 혼자 있을 때 잠, 안정적인 수면을 못 취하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파생되는 유기적으로 연관성이 있는 공격성하고도 연관성이 있거든요. 사람도 잠을 못 자다 보면은 점점 더 예민해지고 날카로워지고 싸나워지는 경우가 있듯이 반려견들도 마찬가지예요. 안정적인 수면을 못 취한다는 거는 강아지 행동학적으로도 여러 가지의 문제 행동을 나타낼 수가 있고요. 분리불안증이 있으면은 우선 보호자님하고의 안정적인 애착관계를 형성해주기 위해서 너무 지나치게 이뻐해주기보다는 편안하게 안정적으로 스킨십을 해주고, 음, 집에 돌아오셨을 때 갑자기 막 너무 흥분시켜서 안아준다, 안아주고 막 만져주고 놀아주기보다는 그냥 차분하게 앉아가지고 반려견이 스스로 감정을 컨트롤하고 스스로 감정을 컨트롤한 다음에 안정적인 스킨십을 해주고 뭐 먹을 거를 노즈워크를 많이 시켜주시는 것도 분리불안증 교육하는데 혹은 예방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돼요. 그리고 외출하시기 전에 뭐 인사하고 나가야 돼요, 안 하고 나가야 돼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어, 상황에 따라서 너무 달라요. 강아지 행동이나 뭐 행동으로 파생되는 뭐 행동 교정은, 어, 정답이 있을 수가 없어요. 어떤 강아지는 저 인사를 해주고 나가면은 편안하게 느껴서 뭐 안정감 있게 혼자서 있을 수도 있고, 또 어떤 반려견 같은 경우에는, 어, 인사를 하게 되면은 더 불안해하고 더 낑낑거리고 흥분을 하는 강아지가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저는 보호자님들한테 말씀드릴 때 인사를 하기보다는 뭐 간식, 조그만하게 간식을 잘라가지고 바닥에다가 수시로 뿌린 후에 잠깐 나가셨다가, 음, 강아지가 먹고 있을 때, 다른 쪽으로 관심을 갖고 있을 때 잠깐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서 또 간식을 뿌려주고, 또 잠깐 나갔다가 또 다시 들어와서 또 먹을 거 뿌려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어, 보호자님이 외출하실 때는 뭐 먹을 게 나온다, 즐거운 일이 생긴다라는 인식을 심어주시는 것도 좋고, 뭐 언젠간 다시 돌아온다, 금방 다시 돌아온다라는 신뢰를 좀 심어주시는 것도 강아지 분리불안증 교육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분리불안증은 평상시에 에너지 소비를 많이 시켜주게 되면은 강아지가 절대 생기지 않아요. 산책을 매일같이 삼십 분에서 한 시간씩 시켜주다 보면은, 근데 그건 미리 예방할 때, 예, 분리불안증이 있기 전에 어, 미리 산책을 시켜서 바깥에서의 즐거움을 좀 심어주고 에너지 소비가 되게 되면은 집에서도 안정적으로 수면을 취할 수 있기 때문에 보호자님이 외출하실 때 그렇게 집착하지 않는 반려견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분리불안증이 있는 애들은 정서적으로 좀 항상 좀 불안정하기 때문에 어, 뭐 요즘에 인터넷에 검색해보면 나오는데 질캔이라는 스트레스 완화해주는 그런 영양제를 먹이시는 것도 도움이 되고, 썬더셔츠, 가슴 쪽을 압박해주면은 뭐 긴장을 많이 하거나 불안해하는 애들한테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썬더셔츠 같은 것도 강아지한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음. 그리고 평상시에 보호자님이 강아지를 갑작스럽게 너무 혼자 오래 놔두고 외출을 했다 그러면은 그때 막 갑자기 분리불안증 증상이 나타나가지고 혼자 이, 있는 거를 좀 부담스럽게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음, 평상시에 조금씩 시간을 늘려가지고 어, 점차적으로 순차적으로 점차적으로 어, 혼자 있는 거에 대한 부담스럽지 않게 하는 안정감을 줄 수 있는 교육을 시켜주는 게 좋답니다. 이 정도를 좀 알고 계시면은 강아지 분리불안증 예방하는 데는 도움이 되고요. 뭐 분리불안증 훈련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부분은 네, 어, 네이버 블로그 조재호 훈련사라고 치면은 강아지 분리불안증 훈련에 대해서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검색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상으로 강아지 분리불안증에 대한, 어, 내용을 마치겠습니다.